안녕하세요. 이번 집은 3평 원룸 1인 가구로 자립준비 청년의 집입니다. 짐으로 쌓여있던 좁은 공간을 가구 배치만으로 넓게 바꿔드렸습니다. 상도가구로 깔끔히 정리된 이 공간 함께 보실까요? 남은 옷을 모두 수납해야 하기 때문에 절대 무너질 일 없는 튼튼한 랙행거를 설치하여 여벌의 옷을 걸고 안 입는 옷은 캐리어에 넣어 윗선반에 수납해 주었어요. 침대와 책상을 기역자로 배치하여 가운데 공간을 사용할 수 있게 하고 책상 옆 개방감 있는 낮은 책장을 설치하여 다양한 책을 수납하고 답답한 느낌을 없애주었어요. 아기자기한 감성의 의자도 함께 배치하니 너무 예쁘죠? 집이 좁아 친구들을 초대하기도 불편했는데 이제 친구들과 즐거운 시간을 가질 수 있다고 너무 좋아하셨던 사연자님. 깔끔히 정리된 공간에서 앞으로의 삶을 응원합니다.